진로와 직업 연계 진로 탐색 프로그램. 오늘의 진로 탐색, 휠체어 이동하기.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합니다. 휠체어가 필요합니다. 휠체어를 이동해 봅시다. 첫 번째, 평지에서 휠체어 이동하기. 휠체어 잠금 장치를 잠그고 환자를 앉힙니다. 발을 발받침대에 올려놓습니다. 휠체어 잠금 장치를 풉니다. 휠체어 뒤에 손잡이를 잡습니다. 앞쪽으로 밀며 적절한 속도로 이동합니다. 두 번째, 오르막길에서 휠체어 이동하기. 자세를 낮추고 휠체어 뒤 손잡이를 꼭 잡습니다. 다리에 힘을 주어 밀고 올라갑니다. 경사가 급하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 휠체어를 지그재그로 밀고 갑니다. 세 번째, 내리막길에서 휠체어 이동하기. 내리막길을 확인하고 휠체어 방향을 돌립니다. 휠체어 브레이크를 살며시 잡고 뒷걸음질 치며 천천히 내려갑니다. 내리막길을 다 내려가면 휠체어 방향이 앞을 향하도록 돌립니다. 열심히 실습해봅시다.